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계시가 궁극적인 방향과 큰 그림이라면 예언의 말씀은 계시의 설명서와도 같습니다. 예언의 말씀은 이미 성취된 것도 있고 장차 성취될 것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가 다 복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지키는 자들임을 강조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이란 어떤 것입니까? 경제적으로 부유해지는 것이나 명성이 높아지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요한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 말씀.
일곱은 완전함과 충만함을 뜻합니다. 일곱은 모자람이 없는 완전한 숫자입니다. 요한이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냈지만 이것은 이 시대뿐 아니라 다가오는 모든 세대의 모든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일곱 영은 성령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일곱은 성령님의 완전하심을 뜻하며 모든 교회를 위해 일하시는데 부족함이 없으심을 뜻합니다. 교회의 문제는 대부분 성령님이 일하시도록 내어드리지 못해서 생깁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며 교회의 운행은 성령님이 하십니다. 성도는 지체입니다. 말씀으로 전해지는 명령을 각 지체가 잘 수행할 때 교회가 온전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탄은 어떻게든 방해하는 훼방꾼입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결심으로는 사탄을 이길 수 없습니다. 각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의 길은 말씀을 날마다 먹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붙드는 말씀으로 성령 충만해져서 힘을 얻고 비교할 수 없는 유익으로 사시길 소망합니다.